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담을 두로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평강을 주시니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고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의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빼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으로서 당신에게 베푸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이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 하신 말씀을 깨달아 듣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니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이 모든 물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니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예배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장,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하나 이상의 소망을 아, 갖고 살아갑니다. 그 소망이 막연한 소망이든 구체적인 소망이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가는 모습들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소망에 대해서 늘 이 방구석에 앉아서 이 계획만 이리저리 세웁니다. 그래서 한평생 계획만 세우다가 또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몸을 아끼지 아니하고 부지런히 합니다. 자기 몸을 돌볼 시간도 없이 그 소망을 이뤄보겠다고 몸으로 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소망을 이루겠다고 사람을 찾아다닌 사람도 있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그 소망을 이루도록 해줄 사람이 없는가 하며 부지런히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진정으로 바라고 추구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방법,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보면 열왕기상 오 장에 보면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국가적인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아버지 다윗 때부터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았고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한 것에 대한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일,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로몬 왕에게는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물려받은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는 것처럼 솔로몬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 하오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그의 좋은 소망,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하고자 하는 그 좋은 소망을 어떻게 이루어 나갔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으로 하여금 그 좋은 소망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셨습니다.
오늘 보면 십이 절 말씀 끝부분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하십니까? 지혜를 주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능력 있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때 우리가 가진 소망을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만일 누가 봉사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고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을 하는 것처럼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말을 내기는 사람이 내지만 그 말을 이루도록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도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를 생각해 보고 신중하게 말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을 건축할 때에도 하나님께 봉사하고자 할 때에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성전을 건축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보면 칠 절 이하를 보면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그래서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솔로몬에게 그의 신복들을 보냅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기술들을 가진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두로 왕과 히람, 그러니까 두로 왕 히람이 그의 신복들을 솔로몬에게 보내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로 왕 히람의 백성들이 오지 않았다면 성전 건축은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두로 왕 히람의 신복들을 솔로몬에게 보내도록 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레바논의 백향목과 잣나무 재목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이송해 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질 때 사람과 그 외의 모든 것들을 준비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를 중심으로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그냥 나왔더라면 그 성막을 지을 때 필요할 금이나 그 외의 재료들을 어디서 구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도록 미리 준비시켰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서 나올 때 이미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금은 폐물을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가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시킨 재료들을 가지고 성막을 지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능을 구비한 자들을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도록 하나님이 이미 사람들을 준비시켜 놓으셨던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중수하러 갈 때도 어떠했습니까? 느헤미야는 좋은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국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성벽을 중수하고자 하는 그 소망을 그가 하나님께 가질 때 하나님이 준비시키셨습니다. 느헤미야가 왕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왕으로 하여금 그 성벽을 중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시키셨습니다. 들보의 재목을 준비시킬 뿐만 아니라 군대 장관과 마병까지도 보내어서 호위하도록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위한 좋은 소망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직접 풍성하게 넘치도록 준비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을 체험해 보셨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좋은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을 향한 좋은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한 사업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킬 것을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소망들을 가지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좋은 소망을 이루도록 가장 좋은 은혜를 주시는 큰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얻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그 좋은 소망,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소망을 위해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물질들을 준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다른 것들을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무슨 말입니까? 성전을 건축하기에, 성전을 건축 시작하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그때에 사방에서 자꾸 적이 침략해 온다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주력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혹은 대적들이 자꾸 일어나서 역모를 꾸민다면 어떻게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온 힘을 쓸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 좋은 소망을 이루도록 하기 위하여 그에게 딱 알맞는 환경을 조성시켜 주시고 좋은 환경을 준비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 절을 보면 다윗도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소망이, 열망이 있었지만 사방의 전쟁으로 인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했다라는 솔로몬의 이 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만한 환경을 갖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에 보면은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요새를 건축하기 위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바아사가 수많은 재료를 가져다가 라마를 건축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사왕의 요청으로 아람왕 벤하닷의 이 북, 이 아람왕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을 공격을 합니다. 결국 라마를 건축하려고 했던 바아사는 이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물러서고 맙니다. 그리고 아사왕은 그 바아사가 건축하려고 했던 돌과 재목들을 가지고 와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을 하는 것입니다. 바아사의 건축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실패하고 그 건축하려던 모든 자재들을 빼앗기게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 주변 국가의 침공이나 혹은 나라 안에 어떤 대적들이 일어났다면, 또 그런 환경이 조성되지 못했다면 솔로몬의 성전 건축하는 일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것, 물질뿐만 아니라 사람뿐만 아니라 사방에 태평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가장 적절한 환경을 준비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중수할 때는 어떠했습니까? 도비야와 산발랏과 같은 대적들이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노리고 있었고 방해 공작을 펴나갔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으면 그 당시의 상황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벽을 중수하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포로지에서 돌아온 백성들이었습니다. 자기들이 자기 자리를 잡기 위해서도 참 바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고국으로 겨우 돌아왔는데 성벽을 중수하는 노동 현장에 나가서 고된 노동 현장에 나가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외부에 대해, 외부의 침공에 대한 긴장감이 없었다면 그들은 성벽을 빨리 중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일에 비협조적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적들의 공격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그 긴장감은 그들로 하여금 좀 더 적극적으로 빨리 성벽을 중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느헤미야 당시에는 그의 적들로 인한 긴장감이 성벽을 중수하기에 가장 좋은 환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깨닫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기의 백성들을 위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기회를 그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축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조, 주님을 위한 좋은 소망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성경적인 좋은 소망인지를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좋은 소망이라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하나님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끝까지 붙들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